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간편하고 정성 가득 담긴
진짜 맛을
찾는다면
이제부터 돈트리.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함께 태양 축제를 여는.
태양 축제를 여는. 힘들어.
아이고, 이게 정말
자,
힘들어.
이제부터 거의 뭐 눈치 게임 같은데요? 1!
4. 저 가려고 합니다.
아, 엉덩이 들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 일어나는 거 싫어해가지고. 예.
아니야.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야, 진짜 근데
네.
아니 근데 우리가 원래 계획했던 거는 앉아서 저거 한 다음에 돈트리 한 다음에 우 했는데 와, 역시 개그맨은 달라.
네. 네네. 아닙니다.
야,
무슨 개그맨 다. 아이 뭐 이렇게 아이 뭐 이렇게 칭찬을 해.
노래 하나가 딱 튀어나오는데
아이 뭐 됐어요.
아.
아, 됐어요.
아, 잘생겼다. 잘생겼다.
아니,
뻥이에요?
너무 약간 이게 매콤하면서 달콤하니까 우리 어린 자녀분들도 진짜 거부감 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애기 입맛이거든요. 저는 이거 뭔데요?
깨.
이야, 역시 사랑하면 깨 아니겠습니까?
아, 배우다.
사랑한단 깨. 예, 아우.
저희 깨가 쏟아지잖아요.
예, 아우.
아니 근데 아까
금천구인가요?
코람데 스튜디오.
<laughs> 예, 가산동이에요.
어쩌고? 네.
자, 말씀드린 수가 8,233명이
예.
웬일이야!
됐습니다. 자, 우리 쇼핑 판매왕 역시 좋은 채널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제품을 항상 갖고 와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고, 자, 일단 돈트리 너무 맛있습니다.
예. 예.
돈트리, 야, 쇼핑 판매왕이 어떻게 돈트리를 이렇게 했죠?
와, 모르겠어요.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한 거예요?
사장님이 이쁘니까요.
뭐라고요? 쇼핑 판매왕 만세! 돈트리 만세!
우리도 만세!
와우, 만세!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만세!
만세! 구매한 사람들 만세!
만세!
구매 안 한 사람들 좀 이따 구매할 거다 만세!
만세. 아, 나만 만세
아, 뭐야.
<laughs>
못하잖아.
이제 끝났나요?
이승우도 만세!
자, 우리 감독님 이승우 만세!
예! 만세!
야, 아, 죄송해요.
아니, 나만 만세를 못해요. 나 지금 뜨고 있는데.
아, 우리 작가님, 우리 개그맨 황규성님 만세!
나만 필요 없잖아.
어, 배털 너무 많다. 만세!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재밌게 좀 봐줘.
결혼할래요? 아, 결혼하고 싶다 진짜로.
누구랑?
누구랑 돈트리랑.
돈트리랑. 아, 돈트리 대표님하고 결혼하려고요.
아, 어머.
예.
돈트리 대표님
남자야.
남자예요?
어.
아니, 여성.
아, 여성이야?
네, 여성분이에요.
아, 남자 아니에요?
여성분이에요.
여성분이에요.
여성분 되게 미인이세요. 이영애 닮았어요.
어머, 진짜요?
예.
무슨 소리야? 김태희 닮은 거 아니에요?
어머.
전지현이
소리야, 한
무슨 소리예요?
낫지.
녀석이지.
전지현 닮았어.
스칼렛 요한슨 닮았어요.
아니 다들 야.
아.
아, 케이트 윈. 아, 여기까지,
그만해,
아니
여기까지.
그만해.
다들 집에 돈트리 한 박스씩 가지고 애쓴다.
<laughs>
애써. 사장님 사랑합니다.
아, 사랑합니다.
사장님,
아, 예.
성동구 동일로 9일 다시 막 이렇게.
사랑하고 사랑하고 사랑하고.
죄송한데 가스불 좀 빨리 켜주실래요?
알았어, 알았어. 아.
자, 우리 돈트리 대표님 올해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laughs>
네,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아이고, 잘한다.
네, 올해 하시는 일 많이 좀 부자 되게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하루하루 늘 웃는 일 가득하시길
아이고.
아우, 감사합니다.
바라겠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행복하시고 이 방송
네.
네.
보면서 행복 얻으시고요.
엽서야? 엽서냐고. <laughs> 엽서야?
아니 지금 정말
야, 바비두프님께서 하이요.
일어나.
8, 8, 8,
자, 8이면 안 올라, 안 올라.
안 올라가, 안 올라가.
9, 한 명, 한 명.
9, 만명, 만명, 만명.
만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예. 야, 역시 쇼핑 판매왕 돈트리, 돈트리 만명.
와.
쇼핑 판매왕 만명.
와.
야, 힘들어, 힘들어. 앉아, 앉아.
아, 이제 앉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와.
자, 이제 감독님 종료 눌러주세요.
자,
<laughs>
아니 근데 이거 한번 먹어봐야지. 나 진짜 먹고 싶었어.
아니 누나 말대로 슴슴해요.
그치? 슴슴한.
자, 오늘 이 시간 정말 짧지 않은 시간이었어요. 하지만 오늘 네이버 채널 통해서 우리 쇼핑 판매원과 돈트리가 만났어요. 이 아름다운 만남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식탁이 맛있는 식탁으로 변화되기를 간절히
와.
와, 풍성하다, 풍성하다, 진짜 풍성하다.
원합니다. 네. <laughs>
I love you.
안녕, 감사합니다.